어, 오늘 함께 나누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 예수님만을 자랑으로 삼을 때 이 교회를 통해서 부천이라고 하는 이 도시가 아, 이 도시의 자랑이 하나님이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어, 예전에 한 씨에프를 본 적이 있습니다. 어떤 씨에프였냐면 어떤 아이가 나와가지고 열렬히 자기 아버지를 자랑하는 거예요. 교실에서 앞에 나와서 우리 아빠는요 이런 사람이에요 저런 사람이에요 하면서 자랑을 합니다. 근데 뭐라고 자랑을 하냐면 이렇게 자랑하는데, 우리 아빠는요 지구를 지키고요 미세먼지를 없애고요 공기를 맑게 해주고요 소나무를 심어서 지구를 시원하게 해주고 북극곰을 살려주는 사람이에요. 와, 우리 아빠 대단하죠? 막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때 그거를 들었던 선생님께서 어? 이 친구의 아버지는 뭐 하시는 분일까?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한테 물어봅니다. 그래서 너희 아버지 뭐 하시니? 라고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그 아이가 하는 말이 뭐냐면, 예, 저희 아버지 condensing 보일러 만들어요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씨에프를 보는데 와, 그 아버지도 참 자랑할 만하지만 내가 믿는 예수님, 우리 부천 창대교회가 찬양하는 그 하나님이 정말 자랑받기 합당하신 분이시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왜일까요? 우리 하나님은 지구를 만드셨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요 지구를 만드실 때 미세먼지도 없었습니다. 소나무도 만드셨고요. 북극곰을 살리신 분이 아니라 북극곰을 만드신 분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만드시고 심히 좋았다고 말씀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 하나님께서 자랑받으실 만한 이유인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야고보가 이 열두 지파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우리는요 자랑하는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자랑해야 될까요? 우리 구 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절의 말씀 시작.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고, 우리 십 절 초반까지 읽겠습니다. 부한 자는 시작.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할지니. 아멘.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야고보는 두 부류의 사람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요. 또 두 부류의 상황에 대해서 소개를 하면서 자랑을 해야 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두 부류의 사람이 나옵니다. 어떤 사람이 나오지요? 낮은 사람이 나오고요. 또 부한 사람이 나옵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 낮은 쪽과 부한 쪽, 이, 이것은 사실은 낮은 자들은 그냥 물질적으로 가난한 사람들, 경제적으로 조금 약한 사람들을 낮은 형제라고 하고요. 부한 쪽은 물질적으로 풍요롭게 사는 사람들을 부요한 쪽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사실 낮은 형제와 부한 자, 이 사람으로만 평가될 수도 있겠지만 다시 생각하면 이것은 낮은, 낮은 환경과 부유한 환경 두 가지 상황으로도 우리가 말씀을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근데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될 혁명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오늘 야고보가 뭘 하라고 하고 있죠? 낮은 형제나 부유한 자나 뭐 해야 됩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자랑해야 됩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자랑이라는 헬라어 원어가 카우카도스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카우카도스라고 하는 단어가 무엇을 의미하냐면요, 이천 년 전에는 부유한 사람들이 가난한 사람들을 앞에 놓고 자신의 재물을 뽐낼 때 사용했던 단어가 카우카도스라고 하는 단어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카우카도스는 가난한 사람들은 그 당시에 사용할 수 없었던, 부유한 사람들만 쓸 수 있었던 단어가 바로 카우카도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요즘 젊은 세대들은 이런 말 많이 쓰죠. 나 오늘 flex했다. 나 오늘 이거 샀다. 나 오늘 뭐 flex했다. 자동차 flex했다. 이 flex가 뭐냐면 뽐낸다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그것처럼 그 당시에 이 카우카도스라는 단어가 지금으로 따지면 flex와 비슷한 거라는 거죠. 여러분들 flex와 욜로의 차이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우리 친구, 우리 요즘 엠지 세대가 욜로족이 정말 많아지고 있습니다. 욜로족이 뭐냐면 오늘 내가 마음껏 쓰고 내일 죽는다, 이런 각오로 사용, 살아가는 사람들이 욜로족이라고 하죠. 근데 이 flex와 욜로족의 결정적인 차이는 뭐냐면, flex는 자신의 재력이 꾸준하게 계속적으로 자랑할 수 있는 반면에 욜로는 오늘 한번 자랑하고 나면 내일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내일이 없어요. 예. 그, 그, 그런 것처럼 이 카우카도스라고 하는 단어가 바로 이 flex라는 단어와 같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너무 감사하게도 야고보는 이 자랑이라는 단어를 부유한 사람만 쓸 수 있습니까? 아니요. 경제적으로 낮은 사람들, 가난하다고 여기는 사람들도 자랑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가난할 때나 부유할 때나 인생에 자랑의 근원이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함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가난할 때나 부유할 때나 왜 하나님께서 자랑이신지, 예수님께서 자랑이신지 알게 되는 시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보면 먼저 낮은 자들도 자랑할 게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구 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고. 오늘 말씀을 보니까 낮은 형제는 무엇을 자랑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자신의 높음을 자랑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나, 우리가 가난하다고 여길 때에도 우리의 높음을 자랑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럼 그 높음이 무엇일까? 우리 야고보서 일 장 일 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일 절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노라. 아멘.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이 야고보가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어, 한 가지 이 야고보에 대해서 알아야 할 것이 있다면, 우리가 성경 전체에서 예수님의 최측근이다라고 하면은 그냥 기본적으로 떠오르는 예수님의 제자 중에 누가 있을까요? 베드로가 가장 먼저 떠오를 것입니다. 그리고 뭐 사랑의 제자였던 요한도 떠오를 것인데, 사실 성경 전체에서 예수님의 가장 최측근, 예수님의 가장 가까웠던 핵심 관계자는 누구냐면 바로 야고보예요. 왜 그러냐면 야고보는 예수님의 친동생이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 공생애 시작하시기 전에 서른 살 이전까지 함께 부대 끼며 생활했던 사람이 누구입니까? 야고보예요. 이거만한 스펙이 어디 있겠습니까? 제 친구 중에 저 자랑 하나 하겠습니다. 제 친구가 미스터 트롯 우승한 안성훈이에요. 저 그 뭐야 같이 군악대에 있을 때 생활했습니다. 근데 지금 연락 안 됩니다. 근데 같이 사는 거 알아요. 근데 이게 제 자랑일 수도 있겠지만 제 자랑은 하나님이겠죠. 아무튼 야고보에게 있어서 정말 스펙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어쩌면 내가 예수님 친동생이야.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야고보는 후에 어떤 사람이 되냐면 예루살렘 교회의 리더가 됩니다. 예수님의 친동생이기도 하지만요, 그 당시 초대교회 중에 가장 또 훌륭했다고 하는 그 예루살렘 교회의 리더가 된 사람이 바로 야고보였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야고보가 오늘 열두 지파에게 문안을 하는데 뭐라고 문안을 하고 있냐면, 제가요 예수님의 친동생 야고보도 아니고요, 예루살렘 교회의 담임 목사 야고보도 아니고요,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고보에게 있어서 가장 높은 정체성은 나는 예수님의 친동생도 아니라 예루살렘 교회의 담임 목사도 아니라 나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야. 이것이 나한테 가장 높은 거야. 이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부어주신 정체성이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낮아져 있을 때요, 우리의 높음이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베풀어 주신 정체성인 줄 믿습니다. 아멘. 세상이 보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는 우리 성도님의 성도님이 정체성인 줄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높음인 줄 믿어요. 할렐루야. 이것이 부천 창대교회의 높음인 줄 믿습니다. 그 높음을 보고 이 부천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아, 부천의 자랑이 하나님이구나. 아, 내가 우리가 가난할 때도 내가 나의 높음은 하나님이구나 깨닫게 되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 시작이 우리 부천 창대교회로부터 시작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신 정체성이며 또한 우리의 자존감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가난해도.
마음이 가난해도, 돈이 없어도, 뭐가 없어도 나의 높음은 하나님이 나에게 부여하신 정체성이다. 제가 예전에 교회에서 사역할 때 어, 전교인 체육대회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전교인 체육대회를 하니까 이 사람 저 사람 많이 오더라고요. 뭐 정재계에서 많은 사람들이 와서 줄다리기 하려고 시작하면 국회의원 와 있어가지고 예, 우리 성도님들 힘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또 이제 뭐 제기차기 하려고 하면 시장님 오셔가지고 예, 우리 성도님들 힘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전교인 체육대회를 하는 날에 시장님도 오고요, 국회의원도 온 거예요. 그래서 와, 대단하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까 여기 예찬이라고 했나요? 이 예찬이쯤 또래 되는 애가 저 멀리서 저를 향해 돌진을 해옵니다. 쫓아옵니다. 쫓아오면서 이 친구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목사님, 시장님도 오고 국회의원도 왔는데 그러면은 대통령은 몇 시에 와요? <laughs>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저는 이게 생각한 게, 아, 얘가 정말 어리긴 하구나라는 생각을 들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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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도 다시 생각해 보니까, 아, 이 친구는 교회에 대한 자존심이 있구나, 자부심이 있구나, 아, 이 친구는 영적 자존감이 되게 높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준 정체성, 그 사명, 부천 창대교회의 사명은요, 대통령보다 더 높은 사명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정체성인 줄 믿습니다. 이게 우리의 높음이에요. 어, 저는 이제 어, 사역하고 있는 단체가 예수전도단이라고 하는 단체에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예수전도단은 전 세계적으로 약 삼만 명에서 사만 명의 사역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화상회의를 하거나 이렇게 미팅을 하게 되면 또 전 세계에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줌으로 이렇게 회의를 하고요. 또 통역을 받아가면서 이렇게 회의를 합니다. 음, 그런데 이 전 세계에 있는 예수전도단 사람들의 공통점이 뭐냐면요, 어, 페이스 미션으로 살아갑니다. 이 페이스 미션이 뭐냐면 예수전도단이라고 하는 단체에서 월급을 받지 않아요. 저희 가정은 예수전도단에서 사역한 지 약 삼 년이 넘었습니다. 근데 삼 년 넘는데 그 시간 동안 저희는 예수전도단 대표가 저희 가정에게 어떠한 월급을 준 적도 없고요, 어떠한 생활비를 준 적도 없습니다. 예, 근데 이런 생활을 전 세계의 사만 명의 사역자들이 그렇게 사용, 사역, 사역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사역을 하냐면 이런 마음가짐이 있어요. 우리는 전도하고 복음 전할 때 하나님이 먹이시고 살리신다. 근데 이거는 사실 이제까지 눈물로 교회를 이끌어온, 이끌어오신 최영수 목사님, 목사님이나 우리 유시성 목사님의 삶과 다를 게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 재정을, 월급을 받지 않는다는, 생활비를 받지 않는다는 어떠한 이런 살얼음판 같은 생활을 저희는 계속적으로 해내고 있어요. 그래서 매달 매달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어요. 매달 매달이 추수감사절입니다. 하나님, 이번 한 달도 살리셨습니다. 하나님, 이번 한 달로 주님께서 우리 가정을 먹이셨습니다. 주님 우리 가정의 목자이십니다라고 고백을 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매달 하나님이 그렇게 풍성하게 먹이실까요? 아니면 좀 부족하게 먹이실 때도 있을까요? 네, 부족하게 먹이실 때도 있어요. 근데 그 부족하게 먹이실 때는 저희 가정이 그 냉장고 파먹기라고 하죠. 냉장고에 있는 모든 재료들을 다 파먹어가지고 없는 레시피를 만들어내요. 없는 레시피를 만들어서 막 맛있게 먹어요. 근데 냉, 냉장고를 파먹다 보니까 어느, 어느 순간에는 냉장고를 파다가 전선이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laughs> 어, 이게 도배지가 뚫리겠다라고 생각이 되는 어떠한 지점을 보낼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근래 하나님께서 제 삶 가운데 계속적으로 격려했던 사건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얼마 전에도 저희 가정은 물질적으로 힘들었습니다. 물질적으로 힘들고 어 나는 굶어도 되는데 자식이 둘이 있는데 이 자식 둘은 먹여야 되잖아요. 하나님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런 지점을 계속적으로 보내고 있을 때 정말 감사하게 저희 가정은 조금 힘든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전도를 해야 되고 복음을 전해야 될 일이 수두룩하게 쌓여 있는 거예요. 어느 날은 고등학교 앞에 가서 저희가 붕어빵을 굽거든요. 직접 붕어빵 기계를 이렇게 받아다가 가스로 붕어빵을 굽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고등학교 친구들한테 나눠주고 대학교 친구들한테 나눠주고 부모님들한테 나눠주고요. 이곳저곳 나눠줍니다. 그런데 이 붕어빵을 이제 나눠주면서 전도하는 붕어빵 전도 스케줄도 수루룩 차고요. 또 길거리 나가서 복음을 전해야 하는 일, 그리고 또한 말씀을 전해야 하는 이런 사역까지 너무 많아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감사한 게 뭐냐면, 제가 그 복음을 전하면서 깨닫게 되는 게 뭐, 느껴지는 게 뭐냐면 저희 가정에 있는 어려움이 생각이 나지 않더라고요. 아, 맞다. 우리 집 가난하지? 아, 우리 집 지금 뭐가 없지? 라고 생각이 들기보다는, 아, 맞다. 예수 전도단이면 말 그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도를 전하는 게 예수 전도단이겠죠. 어? 근데 내가 지금 정체성대로 살고 있구나. 와, 내가 지금 누구보다 열심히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사역하고 있구나 라고 하는 그 정체성이 제 안에 계속적으로 심겨지더라고요. 그렇게 하면서 아, 내가 갖고 있는 어떠한 문제와 어떠한 부재, 부재 안에 있는 어떤 문제를, 문제 가운데 신경을 두는 것이 아니라, 아, 내가 하나님의 정체성대로 살고 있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어떠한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그런 시간들이 다가올 때 문제 앞에 몰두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부여하신 그 정체성으로 기뻐하시고 나의 높음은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습니다 라고 자랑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 자랑할 때, 아, 하나님이 이 나라의 자랑이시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이제 수능 끝났습니다. 수능 끝났는데 우리 수능 보기 전에도 기도해야겠지만 수능 끝나고 나서도 기도해야 될 제목이 있어요. 예, 아이들이 이 수능 성적을 가지고 자신을 재단하는 정체성을 판단하는 기준으로 삼지 않도록, 하나님이 부여하신 정체성으로 살아가는 친구들 되도록 우리 성도님들 함께 또 기도해 주시고 함께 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렇다면 우리가 가난한 자는 자신의 높음을 자랑하라고 했습니다. 그 높음은 뭐라고요? 하나님이 부여하신 정체성입니다. 그렇다면 부할 때에도 우리가 자랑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부할 때, 우리가 부유할 때 자랑해야 될 것이 있다라고 할 때 우리 성도님들이 어 나는 부유하지 않은데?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알아야 될 절, 개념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 낮은 자와 부한 자는 절대적인 개념이 아닙니다. 예를 들면 부유한 사람이 되려면 연봉 칠천 이상, 그리고 뭐 집 육십 평 이상, 외제차 세 대, 뭐 이 정도는 돼야 뭐 부한 자다. 이게 이것이 아니라 간, 낮아, 낮아짐과 부한 것은 절대적인 개념이 아니라 상대적인 개념이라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누군가 앞에서는 낮아져 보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또 누군가 앞에서는 또 부유해 보일 수도 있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겠죠. 그런데 오늘 야고보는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우리가 부유하다고 느낄 때에도 자랑을 해야 되는데 그게 무엇이냐? 우리 함께 십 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할지니 이는 그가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감이라. 아멘. 오늘 말씀을 보게 되니까 부한 자는 자기의 뭘 자랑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낮아짐을 자랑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낮아짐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십 절, 십일, 십 절, 아, 십일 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해가 돋고 뜨거운 바람이 불어 풀을 말리면 꽃이 떨어져 그 모양의 아름다움이 없어지나니 부한 자도 그 행하는 일에 이와 같이 쇠잔하리라. 아멘. 우리가 낮아짐을 자랑해야 될 이유가 있다면 우리가 갖고 있는 것들이 영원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풀의 꽃과 같다라는 거예요. 진해 가면은 군항제라고 벚꽃이 너무 아름답게 핍니다. 그냥 눈꽃 세상에 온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것이 오월까지 갈까요? 절대 오월까지 가지 않습니다. 우리 예쁘게 피는 그 꽃들이 평생 가나요? 평생 가지 않아요. 근데 우리가 갖고 있는 부유하다고 여겨지는 것들이 그렇게 풀의 꽃과 같이 영원하지 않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영원하신 주의 말씀을 자랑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 부천 창대교회에게 말씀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자랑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것이 우리가 부유할 때에도 낮아짐을 자랑하는 거예요. 부유할 때에도 우리가 그 크신 하나님을 자랑하는 거예요. 아멘.
어, 제가 어, 유튜브를 합니다. 어, 나중에 시간 되실 때 유튜브에서 김성화를 검색하시면 제가 나와요. 근데 거기 뭐가 나오냐면 제가 어떻게 사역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런 시간들을 보내고 있고요. 저희 가정은 뭐 예를 들면 외국에 나갔다 왔고요. 저희 가정은 지금 캠프를 했고요. 복음을 전했고요. 이렇게 이렇게 시간 보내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것들을 제가 정리해서 유튜브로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기록을 할 때 제 유튜브 구독자가요 이백 명이에요. 아직 우아 소리가 안 나오시네요. 다시 하겠습니다. 이백 명이에요. 이백 명. 어. 그런데 이게 저한테는 이백 명이 되게 작은 숫자이지만 제 능력에 있어서는 이백 명이 되게 큰 숫자였습니다. 네. 그래서 어디 가나 저 유튜브 합니다. 저 구독자 이백 명이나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제가 작년에 미국에 잠깐 다녀왔던 적이 있습니다. 사역 때문에. 미국에 갔는데 어떤 외국인 형제를 만났어요. 근데 취미가 뭐냐요? 근데 취미가 뭐가 있겠어요? 뭐 사역자가 취미가 뭐 운동 좀 하고요. 유튜브 합니다! 얘기했습니다. 구독자가 이백 명이죠? 라고 하니까 그분이 되게 겸손하게 이렇게 얘기해요. 아, 정말요? 아, 훌륭하시네요. 저도 여기 미국에 오기 전에 잠깐 터키에서 유튜브 했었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요? 그래서 몇 명이에요? 그러니까 저 많지 않아요. 삼십 thousand 딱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삼십 thousand이 뭔가 봤더니 <laughs> 구독자가 삼만 명이더라고요. 아, 그래서 물어봤어요. 아, 그럼 이게 유튜브로 유튜브 열심히 하면 수익이 나오잖아요. 이 수익으로 좀 가능했겠네요. 그러니까 예, 수익이 돼가지고 좀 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겸손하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아, 이 유튜브 구독자도 풀의 꽃과 같구나, 영원하지 않구나라는 것을 좀 한번 깨닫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우리가 높아졌다고 해도, 우리가 아무리 높아도 우리의 높음은 그 하나님 발밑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높으신 줄 믿습니다. 왜요? 이 뉴스 보니까 영원할 것 같던 주식들이요, 요즘 곤두박질 쳐요. 영원히 이 주식은 상한가일 것이다 라고 예상했던 것들이 이제는 국정감사에 나오게 되고요. 이제는 문제가 되기 시작하고요. 이제는 이런 것들이 이제 주식이라는 게 주식이 종이 쪼가리가 되는 어떠한 모습들을 우리가 보고 있다는 거죠. 우리가 갖고 있는 것들이 영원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신실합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의 미래를 책임지실 수 있는 분입니다. 왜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분이시고, 하나님은 그 우리를 신실하게 말씀을 약속하시되 변함이 없게 약속하시는 분이기 때문이죠. 제가 아이들을 키우다가 하나님의 성품을 보게 됩니다. 저희 첫째 아이 예원이가 가장 좋아하는 게 뭐냐면요, 어, 아빠랑 같이 시외버스, 타요버스 타고 동네 한 바퀴 도는 게 이 아이한테 있어서는 큰 기쁨이에요. 근데 저도 여름에 사역이 너무 많다 보면은 이 아이, 이 아이가 아빠 나 버스 타고 싶어 라고 이야기할 때, 어, 예원아 아빠 지금 사역 있거든? 지금 출장 있거든? 출장 갔다 와서 타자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넘어갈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제가 이제 조금 사역이 한가해졌기 시작했을 때 아이한테 물어봐요. 예언아, 우리 같이 우리 젤리 사 먹으러 갈까? 우리 같이 아이스크림 사 먹으러 갈까? 우리 놀러 갈까? 근데 이 아이가 저한테 아빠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아빠, 저번에 아빠 사역 갔다 오면 타요버스 타기로 했잖아요. 타요버스 타러 가야죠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아, 나라는 존재는 정말 신실하지 않구나. 까먹을 수 있고 변할 수 있는 존재구나. 그런데 하나님은 신실하시구나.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부천 창대교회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성품은 신실하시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 부천 창대교회 성도님들, 이번 추수감사절입니다. 우리가 감사할 게 없다고 해도 우리는 가장 감사해야 해야 할 근원이 있다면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변치 않는 사랑을 보여주시는 그 하나님께서 너는 내 사랑하는 자녀다. 내가 너에게 세상의 정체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정체성을 부여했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우리 삶 가운데 자랑의 근원이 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낮아졌을 때나 높아졌을 때나 하나님만 기뻐하시고 하나님만 찬양하시고 하나님만 자랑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